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청춘유도관 부산 서면점 김현성 관장이라고 합니다. 저희 체육관을 소개시켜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알람 설정까지.
어, 오늘 보여드릴 기술 간단하게 설명 한번 부탁드릴게요.
오늘 보여드릴 기술은 발목 받치기. 근데 이때까지 했던 발목 대, 발목 받치기랑은 좀 다른 방향으로 저는 이때까지 배워왔고 해가지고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홍 관장님 잠시만 나와주세요. 저는 일단 왼쪽 잡이에요. 그래서 오른쪽 잡이들은 그냥 반대로 이렇게 한다 생각하고 일단 제가 왼쪽으로 시범을 보여드릴게요. 일단 상황은 서로 같은 자세끼리 맞춰서 생각. 이제 이런 상황이 오면은 서로 이제 극단적으로 이제 내가 밭다리도 들어갈 수 없고 허리 후리도 들어갈 수 없는 상황에서 둘 다 서로 힘 대 힘으로 버티고 있을 때 일반 발목 받치기의 방향은 사람들이 치면은 뭐 이렇게 들어가서 옆으로 돌리거나 안 그러면은 여기서 이렇게 돌리거나, 내가 이번에 설명드릴 발목 받치기는 던지는 방향이 달라요. 돌려서 하는 게 아닌 내가 치면서 여기로 가는 방향. 둘 다 서로 힘 대 힘으로 버티고 있을 때 그냥 내가 자연스럽게 밭다리 모션 들어가서 쭉 치고 자연스럽게 밭다리 모션 들어가서 쭉 치고. 보통 일반 사람은 여기서 뭐 치고 이렇게 돌리거나 안 그러면 여기서 이게 내가 빠지면서 돌리는 경우, 뭐 모든 경우들이 있지만은 제가 하는 발목 받치기는 들어가서 상대를 대각선 배를 튕기면서 일로, 정면에서 보면 여기서 내가 돌리는 게 아닌 내가 나가면서 대각선, 그러니까 이쪽 대각선으로 열한 시 방향으로 치고 나가는 발목 받치기. 자, 다리 동작부터 보여드리면은 그냥 똑같이 앞으로 나가서 여기로 치고 나가면서 여기로, 이쪽 방향으로 치고 나가면서 여기로, 이쪽 방향으로. 자, 손동작은 항상 여기서 주의해야 될 점이 내가 밭다리를 항상 들어간다. 그런 모션을 확실히 줘야 돼요. 다리까지는 들어갈 필요는 없는데 손이 일로 가야죠. 어. <laughs> 손이 내가 밭다리를 언제든지 할 수 있다고 일로 모션을 줘야 돼. 그럼 상대를 더더욱 공격이 올 수 있어. 이렇게 모션을 주면 내가 약간 자신 있게 하면 항상 내가 밭다리를 <laughs> 세제 내가 밭다리를 하는 모션을 줘야지 상대 중심이 여기로 더 오지. 근데 상대 중심이 일단 공 골고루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하면 솔직히 이거는 들어가지지도 않고 바로 대치가 당해요. 그래서 항상 나는 밭다리를 한다. 언제든지 들어갈 수 있는 모션을 확실하게 줘. 다리로 찍어도 되지만 그보다 더 확실한 거는 손동작. 여기서 이걸 그냥 가볍게 이렇게 확실히 주고 자신 있게 나가면서 배를 튕기고 그냥 가볍게 이렇게 확실히 주고 자신 있게 나가면서 배를 튕기고. 자, 여기서 다시 한번 제가 손동작을 혼자서 딱 맨몸으로 보여줄게요. 틀어 잡고 있으면은 그냥 앞으로 두라면은 배를 튕겨준다는 느낌으로 튕겨주고 대각선 돌리는 게 아닌 튕겨주고 나간다. 여기서 손동작은 서로 맞들어 잡고 있는 상태에서 밭다리 모션을 주고 모션 줬다가 그냥 다리만 내밀고 나머지는 이 손은 밀어주고 이 손은 당겨주고 핸들, 이게 운전을 치면은 좌회전, 여기서 좌회전한다는 느낌으로 내 배랑 튕기면서 옆으로, 여기서 옆으로. 근데 여기서 주의할 게 자신감 없게 하면 안 돼요. 이거는 그냥 내가 모션 다 했어. 어 근데 될까 말까? 될까 말까 이렇게 하면 그냥 내 대치가 안 하는데 아무것도 안 하고. 항상 나는 이걸로 넘길 수 있다. 좌회전 생각하고 자신 있게 들어가서 배를 튕기고 이 방향으로 가면은 다 들어가요. 밭다리 모션은 확실히 주고 이 상대가 더 적극적으로 나갈 때 자신 있게 이 방향으로 이렇게 하면 깔끔하게 됩니다. 아이 힘들어. 같은 잡이, 그 다음에 실력이 비슷하고 어느 정도 이제 둘 다 할 줄 아는 상황에서 아무것도 못할 때 이렇게 돌리지도 못하고 밭다리도 못하고 허리를 못 들어간 상황에서 이쪽, 그러니까 일반 우리가 상식적으로 아는 발목 받치기에 돌려서 하는 게 아니라 나가면서 반대 방향으로 하는 거를 제가 오늘 보여드렸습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 연습 많이 해보시기 바랍니다.
어, 마지막 할 말 있으면.
뭐, 저 이제 오픈한 지 얼마 안 됐는데 혹시나 주위 사람 중에 뭐 부산에 서면 전포동, 부산의 중심, 번화가 이렇게 깔끔하고 냄새도 좋고 뭐 주위에 혹시나 유도에 관심 있거나 주짓수에 관심 있는 사람은 부산 청춘유도관 서면점으로 오시면 됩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네. 빨리 할게요. 다섯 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